오늘 같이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9장 13절에서 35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일곱 번째 재앙에 대한 경고와 심판, 그리고 바로의 완악한 태도를 볼 수 있습니다. 13절부터 모세는 바로에게 경고합니다. 앞서서 경험한 6가지 재앙 앞에서도 여전히 마음을 바꾸지 않은 바로가 있었고 애굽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6가지 재앙으로 바로와 애굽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쳤지만 그들을 완전히 멸망시키지는 않았습니다. 혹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한 것이 아닌가 생각할 수 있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15절과 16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네 백성을 쳤더라면 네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의 계획은 완전히 멸망시키는 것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러한 말씀과 함께 일곱 번째 재앙에 대한 경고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제 애굽 사람들 중 일부가 여호와의 말씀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우리와 같이 하나님을 믿은 것은 아닐지 모르지만 지금까지의 경험으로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그들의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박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우박은 그냥 우박이 아니라 큰 우박이었고 불덩이가 섞인 우박이었습니다. 우박은 사람과 짐승 그리고 들판의 모든 것에 쏟아졌습니다. 단 이번에도 고센 땅에는 쏟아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도망쳤던 사람들은 피해를 입지 않았지만 그렇지 않았던 사람들은 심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바로는 이번에도 항복을 선언했습니다. 여호와의 의로우심을 고백했고 자신과 백성의 악함을 인정했습니다. 바로는 두려워 떨면서 모세에게 부탁했습니다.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박과 우레소리를 그치게 해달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재앙이 그친다면 이스라엘 백성을 보낸다고 약속합니다. 하지만 이 고백은 진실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고백이 진실되지 않았다는 것을 하나님도 아셨고 모세도 알고 있었습니다. 이전에 광야에 있던 모세라면 바로가 돌이키지 않을 때 낙심하고 무서워했을 것입니다.
갓 태어난 아이들을 죽이라고 명령할 수 있는 세상의 절대적인 권한을 가지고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애굽의 왕 바로였지만 이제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게 되었습니다. 이제 모세가 두려워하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입니다. 우리의 삶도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수많은 것들이 우리를 두렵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떨게 만듭니다. 하지만 우리가 진정으로 두려워하고 또한 진정으로 의지해야 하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알아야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설 때에 29절의 말씀처럼 세상이 여호와께 속한 줄 알게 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